오늘은 어, 금융감독원이라고 나오는 그 악성 코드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 조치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나 다음을 열어서 알약이라고 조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알약 소프트웨어 정보 여기서 받지 마시고요. 알약 사이트에 가서 알약 홈페이지에 들어가신 후에 어, 공개용 알약 이 점 오 버전이 있고 전용 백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공개용 아마 알약은 설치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전용 백신에 먼저 갑니다. 여기 보면은, 어, 여기 보면, 어, 십칠 번이 있는데요. 알약 실행이나 윈도우 부팅을 방해하는 악성 코드, 어, 저장을 하신 후에 이거는 되는 컴퓨터에서 하셔야 됩니다. 아마 감염이 돼 있는 곳에서는 접근 자체가 힘들 거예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알약 요 사이트에서 공개용도 하나 받아 놓습니다. 일단은요. 예, 이렇게 하시고 컴퓨터를 일단은 종료를 합니다. 지금 엑스피 컴퓨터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윈도우 세븐도, 어, 아, 방법은 아마 비슷할 겁니다. 이제 컴퓨터를 다시 켜시고요. 에프 팔 키를 계속 이렇게 연타를 하다 보면은 여러 번 이렇게 누르시는 겁니다. 일, 뭐 이렇게 일 초에 한 번씩 이렇게 누르시다 보면은 예, 여기 안전모드, 어, 어, 윈도우 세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엔, 어, 그, 이, 지금 현재 엑스피에서 하고 있는데 윈도우 칠도, 어, 동일하게 에프 팔을 누르다 보면은 안전모드 화면이 납니다. 일단 안전모드 상태에서 접속을 하시고요.
예, 윈도우 안전 모드가 지금 현재로는 제 컴퓨터는 들어오지 않았는데요. 안전 모드 상태에서 어, 좀 화면이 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컴퓨터는 어, 시험용 컴퓨터라서 어, 그 부분에서 좀 보여주기 어려운 부분이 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껐다 키면은 다시 다 받아놓은 게 없어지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그, 어, 받아놓은 파일이 두 개가 있, 있었는데요. 여기서 먼저 알약 그, 어, 부, 어, 실행이나, 아, 예, 사무실이다 보니까 어, 전화가 오기도 합니다. 어, 여기 알약 실행이나 어, 부팅을 방해하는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아까 받아놓은 어, 어, 아이콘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어, 실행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어, 알약 리무벌 툴 안티 어, 에이브이 킬러라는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누르시면은요, 쭉 검사해서 여기 이름이 쭉 탐색이 될 겁니다. 아마 바로 이렇게 올라올 텐데요. 한 대략 한 십 분에서 삼십 분까지 이 스캔하는 작업이 시작이 되고요. 어, 다 나타났을 때 요 치료가 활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 치료를 하시고 어, 재부팅을 하면은 이제 윈도우를 다시 들어가겠죠. 어, 그러고 나서 요 알약 어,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어, 대부분은 설치가 됩니다. 저는 항상 해보면은 설치가 잘, 잘 되더라고요. 어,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아, 데이터를 백업 해 놓은 후에 윈도우를 설치를 하, 해야 되겠죠. 어, 그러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 요 금융감독원 바이러스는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어, 조치를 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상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